남적남이 왜 생긴다. 아니, 왜 이렇게 해상도가 낮아, 이거. 남성성의 압박을 줄이려면 여성에 대한 차별을 없애야 된다. 왜 그런 결론으로 가지? 아니, 애초에 남정남은 잘 안 발생하는데, 생각보다. 애초에 처음 전제하고 있는 부분 자체가 좀 이상하달까요? 저건 남정남이라기보다는요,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냐면, 호랑이가 있어요. 호랑이의 그 테리토리가 있잖아요. 자기 영역이 있잖아요. 씹덕게임이라는 거는요, 내 영역이거든요. 나라는 호랑이가 살아가는 영역이거든요. 근데 거기에 다른 맹수가 들어왔어요. 사실 남자끼리는 웬만하면 서로의 영역을 알거든요. 맹수와 맹수가 만났을 때 싸우는 경우가 많나요? 잘 지나가요. 우리 여기까지 경계선으로 하자 하고 잘 지나가 대부분은. 맹수와 맹수가 싸우는 건 정말 그 물러설 수 없는 <laughs> 경우에나 싸워. 맹수는 맹수끼리 잘 안 싸워요. 그러니까 남정남이라는 게 좀 이해가 잘 안 되죠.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씹덕게임이라는 건 어떤 그 씹덕게임을 즐기는 남자의 영역이에요, 영역. 자기 영역이야. 근데 자기 영역에 뭔가 다른 불순물이 생기면 안 좋잖아요. 맹수와 맹수끼리 싸우면 당연히 둘 다 크게 다치겠지. 그럼 둘 다 가는 거지. 사냥을 못해서. 그러니까 잘 안 싸운단 말이에요. 그냥 애시당초 전제가 좀 틀렸달까요? 영역 본능이라고 묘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남정남이라기보다는. 내 영역에 뭔가 침입자가 생겼을 때 거부 반응.
보통 남자들끼리 모아놓으면 그러니까 다 자기 영역을 알아요, 웬만하면은. 어떤 완전히 그 잘못된 친구가 아닌 이상. 굳이 남의 영역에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. 남자들끼리 서로의 영역을 안 지켜가지고 싸움 나는 경우는 정말 드물지 않나요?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케이스가 아닐 텐데. 그러니까 남적남이라서 남자들끼리 서로 투쟁을 해서 삶이 힘들다? 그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오히려 남자들끼리 투쟁을 최대한 억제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두 사람이 싸우잖아요. 그냥 안 끝나요. 둘 중 하나 죽어야 끝나. 진짜 그렇지 않나요? 남자들 잘 안 싸우는데 한 번 싸우면 둘 중 하나 죽어야 끝나요. 맹수라니까. 애초에 전제가 틀렸으니까 이후에 나오는 결론들이 다 맞을래야 맞을 수가 없는 거지. 삶이 힘들어서 게임이라는 공간에서 위로를 받기보다는 아무래도 현대사회의 내 공간이라는 게 굉장히 좁아지게 되니까 나의 공간이라는 걸 확보하려고 게임의 세계로 다시 대신에 간 거지. 대리만족을 얻으려고. 근데 그 게임의 세계에 다른 놈이 들어와 봐. 별로 안 좋다니까요. 어떤 내가 확보해놓은 맹수의 영역에 다른 맹수가 들어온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서로가 근데 거품 무는 건 어떤 경우일까요? 그러면 내 영역을 침범하려 들. 기본적으로 서로가 이제 다른 영역으로 갈라서는데 거기서 이제 눈치 없이 꼭 다른 영역을 침범하려는 애들이 있어. 떠돌이 사자 마냥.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발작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지. 이제 모두가 공감대가 있거든. 영역을 침범하는 건 안 좋은 일이잖아요. 다 같이 죽자는 거잖아.
그러니까 왜 꽹과리를 치겠어요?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미 정립을 해놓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는 행위인 거예요. 예를 들어 젊은 사람들은 좀 젊은이들만의 문화의 안에서 자기 영역을 확보하고 싶어해. 근데 갑자기 늙은 사람이 눈치 없이 거기 들어와가지고 그것도 그 젊은이들의 문법을 알고 있는 상태도 아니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제 뭐 그 게임물 관리위원회 마냥 그렇게 잣대를 들이댄단 말이에요. 그럼 발작적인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.